하나, 둘, 셋, 야!
상대 많이 쓰지?
어, 뭐야?
우리 잡은 거야?
어, <laughs> 낙하산 잡았어. <laughs> 세 마리 죽네 이게.
뛰어오는 거
내가 잘못 간 거야.
내 집 박는다.
피 빨아 움직이지 말고.
하나 더 박는다요?
차 어디 자리야?
여기 가 있어.
옆에 라이딩.
미사일 박아줘봐. 미사일 박아줘봐. 오, 미사일 내 빵빵한데?
야, 라미사가 자랑이야. 야, 내가 슈퍼맨인데 이런 씨.
형은 늘 해줘야 될 사람이고 미사 형은 잘 못 보여준 사람이니까 이 형은.
좀 나왔다.
못 간다. 엔딩포.
들어갔다. 왼쪽 오른쪽 오른쪽. 들어갔다. 왼쪽 안에.
차 출발, 차 출발. 밖에 계속 차.
하나 더.
이번에 바이.
끝났어, 끝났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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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일단 끌자.
건드면 안 된다고? 오케이.
아예 노터치.
오케이.
어디 기절이야? 기절이지?
이거 4번 기절. 4번 하나 더. 4번 지금까지.
다리 조심.
세웠다.
뭐야, 나 보여? 나 왜 보여? 나 왜 보이는데? 아니, 존나 어이없네.
아, 너무 갖고 노신다.
재밌다! 배가 너무 재밌다! 오늘이 계속 기분 너무 좋다!
다시 간다. 어.
어, 콩밥 했는데.
아!
<laughs> 다행이다.
아, 존나 잘 쏘네, 씨!
음. 쓸 뿐이야. 아우, 깜빡아 남아주지 않아도 돼요, 선생님?
개새! 아이, 총알이! 아! 살려줘! 아, 아무것도 없네, 족같은 거.
응,
우측 지금 블루 존 하나 던져놔, 못 나오게.
응,
왼쪽도 까, 파란 연막에. 그리고 오픈각으로 싸워도 돼.
난 모른다.
응.
나이스.
요, 나이추.
그림이 그려지잖아, 여러분들. 뭔지 아시죠? 블루 존으로 오른쪽 막고 왼쪽 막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쫙.
나이스 조종. 나이스 조종.
근데 딱 하면서도 그림이 그려지지.
오른쪽을 블루 존으로 막음으로써 오른쪽 입구가 막혔으니까 왼쪽에 블루 존을 까음으로써 상대는 이제 둘 중 하나야. 안에서 피를 감던지 핑을 까고 쇼부를 보든지. 뭔지 알겠지?
다 그려진단 말이야. 내가 이걸로 펜을 잡았으면 나는 서울대 그냥 박사야, 박사. 근데 펜을 잡질 못했네, 씨. 우리 쪽 붙었어, 해우소. 해우소 뒤에 붙었어.
왼쪽 안에 더 있어.
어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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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때려놓긴 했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뛰어던 거 하나 때려.
아! <laughs> 야, 이게 뭐야. 예? 호호. 호호호. 우리 해적이야. 우리 쏜다? 지옥인 거야. 앞에 사람 보여? 도로가? 오른쪽.
확인 확인.
여기서 시원하게 한바탕 하고 가든가.
확인.
으이, 맛있겠다. 왼쪽 거. 하나, 둘, 셋.
확인.
탑승.
가자. Let's go.
그만 쏴, 이 자식들아. 바로 째꾸로 간다. 삐뽀 삐뽀. AR 드러나. 저 새끼들 지옥이니까 그냥 들이박을게.
오른쪽 차로 뒤로 하나 가는 것 같은데?
에이.
어?
어?
아,
라미사 얼굴 봐야겠다.
어떡해. 씨발.
어이. 뭐시야 이거 뭐 폭죽놀이 아니야 이 정도면? <laughs> 그냥.
야, 우리 감정 살짝 빼자, 유지야. 지금 감정 너무 들어가 있다, 방금 거는.
아니 근데 안돼 방금 거는 하는 게 맞잖아. 형이라도 했을 거잖아. 솔직히 오바다.
아니, 그러니까 차가 한 대인데 우리가 좀 너무 좀 무대포로 가지 않았나.
아. 근데 솔직히 형 너무 결과론적이야. 인정해? 이거 폭으로 안 죽고 깔끔하게 밀었으면 또 말 달라졌겠지. 인정해?
아니, 그거는 맞는데 차가 한 대잖아, 일단 우리가. 그것 때문에.
근데 있잖아. 그 차 누구 거게?
니 거겠지 뭐.
어, 내 거잖아.
<laughs>
그럼 나 다 팀 버리고 혼자 갈 걸 그랬다. 그렇게. <laughs> 버리고 나 혼자 갈 걸 그랬어요.
너 씨발년 변호사지 그랬냐? 응? 씨발년아? <laughs>
아니 아쉬운 거야 형. 재미 줬잖아 시청자들한테. 시청자들 지금 재미 제대로 줬어.
아, 근데 아니 근데 폭이 얼마나 정빵으로 차가 그냥 붕 뜨냐?
<laughs> 아. 존나 웃기네.